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박선생입니다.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 영상 한번 찍어볼 건데, 신성델타테크 이날 지금 상한가 찍고 계속 조정을 받는 과매도 구간에서의 조정 구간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이날 같은 경우도 십사 퍼센트 상승한 이후에 엄청 큰 하락을 맞는 계속 횡보하는 구간들 다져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 나오면서 많은 주주님들 지금 뭐다 저점 구간에서의 매수를 해야 될지, 지금 계속 조정이 나와서 매도를 해야 될지, 지금 이 포지션에 대한 고민들 정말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이러한 제가 고민들 없애드리기 위해 영상 급하게 키게 됐잖아요. 영상 급하게 킨 만큼 뭐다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이 담아왔어요. 제가 신성 델타테크의 중요한 내용들 많이 담아왔고, 영상 끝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우리 중요한 내용과 선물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성 델타테크 시작을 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은 이 움직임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 맞고 십사 퍼센트 상승하고 이러한 움직임 보여줬잖아요. 이러한 움직임 누가 만들어냈다? 이때 언제입니까? 지금 유월 십이일과 칠월 구일입니다. 우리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게 됐을 때 유월 십이일 지금 어떻다? 개인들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날에도 지금 엄청나게 강한 매수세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에 개인들이 올라탔고, 칠월 구일 역시 어떻다? 지금 칠월 구일도 강력한 개미의 매수세 보여주고 있고, 지금 지속해서 매수 지금 보여주고 있으면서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개인들 보유 수량 보셨을 때 지금 이날 이후로 굉장히 보유 수량 점점 늘려가고 있는 이러한 흐름들 가져가고 있고요. 결국에 세력들이 지금 조정 왜 주는 거다? 개미털이를 진행 중이에요. 개인들 너무 많이 올라탔기 때문에, 이날 개인들 너무 많이 올라탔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개미털이 진행하면서 조정받는 국면에 다다랐고요. 우리 주주님들은 여기서 섣부르게 매도, 매수하시면 손해보게 된다. 세력들 배 불려주는 꼴 된다. 이 얘기를 강조해서 드리고 싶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 지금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이러한 조정, 속임수고, 세력들의 속임수고, 우리는 이 이후의 움직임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대응하냐? 지금 이후에 어떠한 움직임 나오게 되냐? 지금 우리 공매도 거래 내역을 봐야 돼요. 공매도 거래 내역 보셨을 때 어떻다고요? 지금 무시 못할 매매 비중을 보이고 있어요. 무시 못할 매매 비중 보여주고 있고, 공매도 거래 대금 또한 역시 지속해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대차 거래 내역 한번 봐야겠죠. 대차 거래 내역 보시면 어떻다고요? 지금 잔고 수량 이만큼이나 쌓여있는데 상환 수량 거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결국에 공매도 준비 중이라는 얘기고, 우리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의 하방 압력 가해서 주가 더 조정 나오게 될 겁니다. 눌림목 나오게 될 거고, 우리는 이 움직임, 이 단기적인 리스크에 집중을 해야 돼요. 우리 증권사별 매매 동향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지금 외인들의 창구로 이용되는 이러한 증권사들 전부 매도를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확인을 해봐야겠죠. 메릴린치 어떻습니까? 지금 강한 매도세 보이고 있는데 매수하는 물량 없죠. 제이피모간 어떻다고요? 강한 매도세 보여주고 있고, 모건 스탠리 역시 강한 매도세, 골드만삭스도 역시 강한 매도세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비해서 이제 강한 매수세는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보셨을 때 알 수 있듯 외인들의 창구로 이용되는 이러한 증권사들이 강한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외인과 기관 같은 경우 보유 수량 어떻죠? 이날 이후로 서서히 줄여가다가 지금 팍 줄여왔습니다. 이때 이후의 움직임 정말 중요하게 나올 건데 결국에 개인 투자자들을 계속해서 털어주게 될 거고 개인들 털어주게 될 거고 어느 지점에 다다르면 외인들과 기관들 보유 수량 늘려가면서 팍 반등 주게 될 거다 이 얘기입니다. 결국에 그 전까지 눌림목 나오게 될 거고 우리 이 저점 구간에서의 진입을 잘 해야 된다. 근데 우리 신경 써야 될 게 뭡니까? 신용 매매 동향입니다. 지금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에 굉장히 높은 공여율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십 퍼센트의 공여율만 돼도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공여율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신용 공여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결국에 개인 투자자들이 대출을 껴서 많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고 레버리지를 땡겨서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 정말 많다는 얘기예요. 결국에 강한 조정이 나올 경우에 지금 대출을 껴서 들어와 있어서 개인들의 강한 패닉 셀이 나올 경우가 많습니다. 패닉 셀 나올 가능성 정말 많고 지금 세력들이 조정해서 하방 압력 가해서 주가 조정 나오면 여기서 개인들의 패닉 셀로 인한 더 강한 조정 눌림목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다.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섣부르게 매도 패닉 셀 하시면 안 되고 우리 저점 구간을 잘 진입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우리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세요. 본업이 있어서 지금 장중 차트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세력들 초단위로 프로그램 매매 돌려가면서 매도와 매수를 반복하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들 따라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 이러한 움직임에 정말 취약한 움직임 보이고 우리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육이사일 삼칠일일 여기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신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신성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이거 무슨 링크냐? 제 구독자 텔레그램방 링크입니다. 여기서 제가 어떤 걸 잡아드리고 있냐? 여러분들에게 신성 델타테크 이후에 강한 눌림목 나오게 될 때 이 정확한 저점 진입 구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이후에 주가 반등 나오게 될 때 이 공매도 세력들이 청산이 일어나면서 숏 커버와 숏 스퀴즈 현상이 일어나서 주가 반등 오르게 될 때 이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저점 구간 정확하게 잡아드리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주가 올랐을 때 여기서 손절 라인 잡아서 강한 매도 지금 진행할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결국에 수익 안겨줄 수밖에 없는 이러한 대응 전략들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러한 자료 뭐라고요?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 일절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저한테 해주셔야 될 거 뭡니까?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제 무료로 대응 전략 받아가셔서 이거 따라만 하시고 수익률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에 다다랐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섣부르게 매도와 매수하시면 손해 보시는 거예요. 세력들 배 불려주는 꼴 되는 겁니다. 그런 거 이런 거 안 하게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위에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된다. 신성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도 많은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저와 함께 하고 계세요. 제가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들 뭐다 손해, 손해보는 일은 절대 없게 만들어 드리겠다. 여러분들 수익만 안겨드리겠다. 이렇게 강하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면 된다. 그만큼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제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래량 동반되지 않은 조정에 여러분들 속으면 안 돼요. 지금 이런 움직임 세력들이 배불려주는 꼴 되는 겁니다. 결국에 따라하게 되시면 다른 개인 투자자들처럼 패닉 셀하게 되시면 세력들 배불려주는 꼴 되는 거예요. 이러한 움직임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구독자방 들어오셔야겠죠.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도 솔직하게 못 믿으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이러면 어떻게 된다? 그냥 안 들어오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 한 명이라도 챙겨가고 싶어요. 그래서 뭐다? 일단 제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문자 주셔서 들어오셔서 제 대응 전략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 보십시오. 그리고 시장 상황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시장 상황이 제가 보내드린 대응 전략과 똑같이 흘러간다, 알맞게 흘러간다 그러면 그때 행동하셔도 수익률 보실 겁니다. 그래도 먼저 행동하신 주주님들과 굉장히 큰 수익률이 차이가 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뭡니까? 신성델타테크 저 지금 육만 원대 주가 절대 만족하지 못합니다. 많은 주주님들과 저와 함께 오랫동안 신성델타테크 잡아갈 거고요. 제가 곁에서 오랫동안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저점, 실시간 대응 전략, 이러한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장중 실시간 대응, 차트 대응 어려운 만큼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소식들 전달해 드리겠다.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 보고 소식들 보면서 해외 뉴스는 물론 글로벌 뉴스는 물론 국내 뉴스까지 전부 checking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다. 이러한 점 명심하시고 저와 함께 가셔서 수익률 극대화하는 전략 잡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뭐냐, 제가 정확한 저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이 저점이 오기 전 계좌에서 놀고 계신 돈 어떻게 관리하고 계십니까? 그냥 계좌에 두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은행에서 예적금 들면서 이런 수익률 내고 계시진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일 년 물가상승률 얼마인 줄 아세요? 무려 칠 퍼센트나 급등하고 있고 이만큼 일 년 물가상승률이 정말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 여러분들 은행에서 나는 이 정도 수익률로는 무조건 손해보시는 겁니다. 사, 오 퍼센트의 손해를 보고 계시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손해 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구독자방에서 뭘 잡아드리고 있다고요? 안전자산으로서의 이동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안전자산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금이 있죠. 금 외에도 달러, 그리고 엔화, 미국의 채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잘 모르셔도 되는 게 제가 이 금, 달러, 엔화, 채권 몇 퍼센트 몇 퍼센트로 들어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고요.
우리 결국에 안전자산으로서의 이동해서 안정적인 수익률 내고 계시다가 지금 정확한 저점 제가 알려드릴 때 우리 현금 유동성 자산 확보했잖아요. 돈 빼셔서 저점 진입하셔서 주가 반등 나올 때 수익률 극대화해가는 전략 잡아가면 된다. 이러한 움직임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신성 델타테크 대응 전략 잡아드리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우리 안전자산으로서의 이동, 이거를 배워 가셔야 나중에 혹여나 우리 주주님들 혼자 투자하실 때도 뭐다 리스크 줄이는 투자를 할 수 있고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안전자산으로서의 이동을 해서 계좌 방어가 가능하다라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야 우리 주주님들 주무실 때도 돈이 일을 하는, 돈이 돈을 벌어오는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이러한 흐름이 쌓여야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래야 지금 리스크 줄이는 투자를 너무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결국에 이러한 투자를 하셔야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갈 수 있고 부자의 한 걸음 가까워지는 이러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전자산으로서의 이동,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같이 배워 가셔야 됩니다. 얼른 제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이 종목 대응 자료와 안전자산으로서의 이동, 이거 무료로 배워 가셨으면 좋겠어요. 무료로 배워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손해보는 거 아니다 라고 강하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신성 델타테크 중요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 하루빨리 하루빨리 대응하셔야 됩니다. 제가 곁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잡아드릴게요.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저 믿고 따라와 보세요. 신성 델타테크 영상 오늘 너무나도 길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화요일인데 같이 파이팅하는 화요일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정말 계좌에 보다 웃음꽃 피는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정말 너무나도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 뭐냐? 네, 제가 준비한 선물 그게 뭐냐? 바로 매매 기법입니다. 제 주식인생 알짜배기 정보들만 쏙쏙 담은 매매 기법 여러분들 알려드릴 건데, 제가 작년에 드린 매매 기법 거기에 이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 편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 보셨는데, 이 추가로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셨던 정보 요청하신 것들 전부 담아왔고요. 제가 주식하면서 정말 많이 겪었던 시행착오들, 저 손실도 보고 수익도 보면서 오랜 기간 동안 느꼈던 정보들 정말 알짜배기로만 담아왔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거 기법 받아가시고 시행착오 겪지 마시고 하이패스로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매매 기법 같은 경우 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제 주식 노하우들로만 담아왔고요. 정말 쉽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거 보시고 공부하셔서 수익률 극대화 노려보시면 된다. 그러면 매매 기법 어떻게 받느냐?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죠. 공일공 육이사일 삼칠일일 여기로 뭐다 기법 기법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바로 받으실 수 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 많은 분들이 이 앞에 말씀드린 이 종목 그리고 기법 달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십니다. 문자 한 통만 주시는데 제가 수백 통의 문자를 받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보내시면 확인이 좀 어려워요. 제가 확인이 좀 어렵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두 가지 원하시잖아요. 두 가지, 세 가지 원하시는데 이렇게 한 가지만 보내주시면 제가 미처 확인 못해서 이렇게 한 가지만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꼭 종목명과 기법 문자 따로따로 보내셔야 됩니다. 두 개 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두 개의 자료 보내드릴 수 있고요. 제 주식 노하우만 담은 만큼 정말 돈 주고도 못 살 기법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하면서 익혔던 노하우들 정말 중요한 정보만 담아왔고요. 이거 뭐다? 제가 공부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기법 문자 주시고 공부방 들어오셔서 많은 주주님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질문도 하시고 수익률 점차 늘려가는 전략 한번 가보시죠. 매매 기법 익히시면 제가 이거 하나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조건 수익 볼 수 있다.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다. 그만큼 뭐다? 이 기법들 정말 자신 있고 좋은 정보로만 쏙쏙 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문자 주셔서 이 매매 기법 자료 받으시고 공부방 들어오셔서 많은 인원들과 함께 같이 준비해야 됩니다. 이런 공부를 하셔야 여러분들 그냥 뭐가 좋고 뭐가 좋댄다 이런 말에 휘둘려서 매매하는 뇌동매매 줄여갈 수 있고 안 할 수 있어요. 자료를 토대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정말 재밌으실 겁니다. 왜냐, 공부한 대로 투자를 하는데 수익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정말 재밌으실 거예요. 확실하게 재밌으실 거고, 그러면서 제 자료 다 보고 익히게 되면 여러분들도 뭐다, 이 시행착오, 제가 여러 기간 동안 겪어왔던 시행착오 겪지 않고 다이렉트로 주식 고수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이거 무조건 받아 가셔야 됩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기법들만 담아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문자 한 통 주시고 매매 기법 무료로 받아 가십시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같이 준비해서 수익률 극대화 하셔야 됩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